대세 체전인데 이름 때문에 라스가 섭외된 것 같은 정대세 씨.
네.
오늘 라스의 찐 주인공은 본인이다라고 말씀하셨네요.
저예요? 와, 너무 감사하네요. 네.
아니 본인이
아니 본인이 얘기했다고.
<laughs> 아, 제가 얘기했어요? 네. 사람은 겸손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뻘쭘하시다. 아니고, 네.
어, 이름 덕을 좀 본 게 있어요, 없잖아. 어.
이름부터 대, 대세라는 이름이잖아요.
맞아요.
이 대세라는 이름이 요즘 유행어인 거잖아요.
맞아요.
그런 이름을 이 시대에 제 이름이 이렇게 살게 되는 건 너무 부모님한테 감사하네요.
아, 이름이.
네.
제일교포 예능 선배가 이제 추성훈 씨가 계신데 추성훈 씨부터 까고 시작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네.
편안하게 가는 지름길이야.
근데 뭔가 분위기가 되게 좀 비슷해요.
편안하게 가는.
그러니까 주성우 형이 여기서 되게 계속 에스엔에스를 보면 나오는 짤이 있거든요.
자세도 그렇고.
근데 콜라를 마셔도 트름을 안 하려고 하다가 트름을 나오는 게
어, 대단하다.
돌이키는 거는 죽지 않았어.
어.
그게 저는 보면서 아, 주성우 진짜 비겁하다. 왜냐면 일본의 개그맨이 티비에서 하다가 빵 터진 거예요.
아, 보면 차용한 거구나.
일본에서 네, 일본
차용한 거였어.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일본에 있었으니까 그런 거 보면은 충분히 할 수 있겠네.
콜라 원샷 드림 찾기 가능합니까?
도전, 도전.
네.
저도 하나 짤 만들어 볼까요, 저도?
아, 야, 자신감.
어.
자신감.
아, 저는 그런 트름 절대 안 해요.
진짜요?
네, 콜라 마셔도 전 트름은 저는 네, 거의 저 참을 수 있어요. 저는.
슬슬 또 추성훈 냄새가 나긴 나는데. 어, 그래요?
할 사람이 저는 이해가 안 가네요.
어, 그래요? 어, 갖고 와요, 그럼. 예.
아, 진짜로 하는 거예요?
이게 뭐야?
아,
대놓고 주시네.
그러면 정대세 씨는 콜라 드시고 어떤 거 하실래요? 뭐 노래를 하시던가.
일부터 열까지 수 셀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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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나, 둘, 셋, 넷, 네.
어, 대세 기대가 많이 돼.
그럼 하겠습니다.
삼 봅니다.
Let's go.
어, 근데 이것도 대단한 거야.
와, 진짜 잘 드신다.
대세도 역시 뭐 어, 이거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오.
오, 대세, 대세.
와.
오, 대세, 대세. 오.
오.
잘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야. 그래도 재밌게 잘하네. 어, 고개 숙이는 것도 재밌고. 어, 대세 괜찮아. 괜찮아. 아니, 원래 그 시뮬레이션 했을 때 삼은 넘었었어.
다섯, 다섯 가지는 할, 할 자심이 있었는데.
원래 다섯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셋으로 끝나네. 주성우 형이 역시 대단하시네.
그래. 아유, 대단하다. 우리 대세.
와.
눈물 나, 눈물 나.
아유, 우리 저기.
원샷도 대단해.
제가 주말마다 일본으로 해설 중계를 하러 가요.
음. 음.
그래서 공항에서 사진 찍어달라고 하시거든요.
어. 음.
그래서 게이트에 줄 서 있으니까 옆에 옆에다 좀 옮기고 제가 사진을 찍더니 그 뒤에서 계속 줄이 하나 더 생기더라고요.
음. 아이고, 아이고.
사진줄.
네, 이건 깜짝 놀랐어요.
이것이 정대세다.
어, 그지?
그래서 제가 딱 이게 아 지금 내가 대세다라고 느꼈는 게 톨게이트를 지나갈 때 신용카드를 드렸을 때 그 순식간에 저를 알아봐서 이름까지 그런 쉽지가
어. 아이고.
야, 순식간에.
않은 거잖아요. 보통 사람이 사람이 만나는 <laughs> 그러니까요.
요즘 그냥 곳곳이 대세임을 느끼게 하네. 어.
보통
톨게이트, 게이트.
야, 공항에서 느껴.
사람? 아, 맞아요. 게이트 예, 톨게이트에서 공항 게이트에서.
야, 곳곳에서. 어, 대단하네.
아니, 요즘에 주성우 씨를 따라잡다가 가랑이 찢어지기 일보 직전이다.
그러니까요.
네. 또 옷도 좀 신경 써서 입는 것 같고, 또 뭐 시계도 그렇고.
제가 네, 이게 이게 시강이에요, 시강.
어,
피지컬 백원에서 주성우 형이 입었던 옷이 똑같은 거거든요.
똑같은 그래?
아, 아, 어쩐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
그죠?
같은 회사 제품이야?
어.
맞아요. 이거 시계도 똑같아요.
어, 그러니까.
시계도 주성우 형이 짜고 계신 걸 보고 너무 멋있으니까 저도 샀어요.
아, 그래.
돈도 없음, 없는 주제에 이걸 샀어요, 저는.
<laughs> 돈도 없는 주제에.
액세서리 이거요.
어머, 어머.
이거 팔 년 전에 선물해 주신 건데 계속 좀 짜고 다녀요. 이거,
아,
어, 어.
이거 그래서 선물해 주신 거고 자전거도 주성우 이거 똑같은 거 샀어요.
그건 추성훈이 선물해 준 거예요? 어, 어, 어. 아,
로드
아, 똑같은 거.
그래.
바이크 쓰시던 걸 제가 샀어요. 그래가지고 주성우 형도 제일 교포잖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주성우 형이 되게 뭔가 롤 모델이거든요.
롤모델.
그러니까 볼 때마다 너무 뭘 하나 멋있어요. 그리고 방송을 하면서도 주성우 형 같이 되고 싶어요.
어.
근데 저는 자꾸 김동현 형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김동현 쪽으로.
그러니까
아니, 사실 그쪽 계열이 맞아. 약간 그 내가 오늘 느낀 건데 약간 옛날 그 옥동자 느낌이 좀 살짝. 그치?
서글서글한 인상.
어, 그죠.
예.
한국 탑 개그맨인데 비슷하게 생겼어.
아, 예. 그래요? 그 저, 좋아하면 좋은 건지 어떤지 모르겠네요.
어. 음, 음.
좋아하면 되죠.
연예인 원샷.
어, 대세, 대세. 어.
오. 자, 정대세 씨, 과거 월드컵 대세가 된 적이 있으시죠?
네. 네, 제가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에서 뛰었는데 그때도 많이 울었거든요.
너 많이 그래, 많이 울잖아, 대세.
<laughs> 그게 짤로 많이 남아있는데 타임지 남아공 월드컵 십 대 순간 중에 제가 제가 울던 그 영상에 나왔어요.
아.
그게 십 대, 예.
아.
맞아요. 바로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아, 그래. 이거.
예.
야, 이거
저는
뜨거운 눈물.
야, 이거 너무 좋다, 대세.
이걸 보고 싶지가 않아요. 아. 이게, 이게
뜨거운 눈물.
이게 너무 좋은데?
눈, 눈썹이 되게 가늘하잖아요.
어.
어.
왜냐면 월드컵에 뛰니까 뭔가 좀 외모를 좀 이쁘게 하자고 해서 계속 눈썹을 만지더니 아.
어.
눈썹이 점점 가늘해져서 이렇게 됐어요.
아니, 근데 대세. 이거, 이거 왜 운 거야?
뭔지 알아?
왜 운
가늘해져.
저, 저, 져서 울었겠죠.
거야, 이거?
이것은 겨, 경기 시작하기 전에 너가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왜냐면은 제가
외국 가는 들었어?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대성통곡한 거야?
네.
아니고 네. 제가 그냥 축구를 하면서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는 상황에서 반경에서 계속 축구를 했었어요. 음. 축구를 잘하는 애들은 인조잔디에서 축구를 하다가 프로에 가는 게 그, 음. 그게 뭐 보통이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게 계속 모래예요. 아. 대학교 때까지 계속 모래 위에서 축구를 하고 네, 아무것도 아니었던 제가 월드컵을 뛰는 선수가 되었다는 감동을 받았는데
아.
그 자체가
네, 좋아서.
그지? 어.
억울하거나 분해서 흐르는 눈물은 아예 기억이 안 남아요.
아.
아.
아. 긍정적인 일에서 눈물 흘렸을 때는 이렇게 남아요.
이때는
아.
네.
음.
감정이 기... 이때 너무 좋았죠. 너무 너무, 너무 좋은 눈물이죠.
이걸 억울할 때 울었다고 해도 뭐 믿, 믿을 것 같은데.
음, 맞아 맞아.
아, 그럼 그 북한 국가대표는 어떻게 되신 거예요?
어, 아버지가 한국 국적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는 조선 국적인데 그 나라에 여권을 갖고 있으면은 그 나라의 대표팀으로 뛸 수 있거든요.
어.
어, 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제이리그에서 잘 뛰다가 그 섭외가 들어와서 저도 월드컵 뛰고 싶었고, 네, 대표 월드컵 뛰고 싶었으니까 그것을 선택해서 결국엔 북한 대표로 뛰고 월드컵에
어, 어.
아.
나가게 됐어요. 제가 인민루니라고 불렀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인민루니가 들어, 들어 어떤 기자가 직접 루니한테 가서 루니한테 인민루니 혹시 아냐 그랬을 때 인민루니가 모르는데 이런 얘기를 들었었을 때 뭔가 되게 뭔가 뿌듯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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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왜?
왜, 왜?
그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가 정대세라는 존재를 알게 된 것 자체가 전 너무 뿌듯해가지고
아, 몰랐는데 알게 돼서.
아, 그 계기로?
몰랐는데.
네, 그것 때문에 책도, 예, 책도 나왔어요.
또 눈물 났겠네.
야.
예.
책, 책.
야, 이건 또 어디서 온 거야?
또 이거 저는 이거 보고 싶잖아요.
아니, 이거 버전이 좀 다르네.
아, 겁나. 예.
야, 너 너무 운다.
책 표지예요?
다들 감동을 받는 드라마에서 저는 당연히 웃는데 음. 솔로지옥 원을 봤을 때 엄청 울었어요.
아니,
솔로지옥 원.
솔로지옥 원에서?
거기서 울 포인트가 있어요?
왜 우는 포인트가 한 남자가 한 여성을 계속 꼬시는 거 있죠.
어, 어.
뭔지 알죠? 그것을 보면서 아 이게 안 되는데 왜 가? 이러면서 음. 끝까지 가는 거잖아요.
어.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아, 쏟아지더라고. 이러면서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 남자분이.
또 우는구나. 그래.
본인이 꼽은 인생 레전드 골이 있나요?
네, 한 이천팔 년에 감바 오사카라는 팀이랑 홈, 우리 가와사키 홈에서 경기했을 때 공중에서 헤딩 경합할 때 우선 이 수비 선수를 한 번 무너, 무너뜨리고 넘어 얘를 넘어지고 그리고 세컨 볼이 떨어지잖아요.
어. 어. 어.
거기 가면은 두 명의 선수가 모아서 그 선수를 몸팔로 날라버리고 볼이 골대 방향으로 갔어요.
어. 어, 어, 날리고. 어.
그러니까 골키퍼를 일 대 일 장면인 거예요.
어.
골대로 골을 넣고 골키퍼까지 넘어져 있는 거죠.
어.
이거 이 골을 넣었을 때 너무 저는 기뻐가지고 별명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게 어 물조 불도저 같이 사람들 넘어뜨리고 골 넣는 싸움에 되게 불도저 같다. 그러면은 아 인간 불도저라고 제가 별, 별명을 찍, 찍었거든요.
본인 스스로가
네, 제 스스로가.
스스로
어. 본인 스스로가 이제 마케, 어, 마케팅 하는 거지 뭐.
그래서 그것을
Self naming.
이, 어.
에스엔에스에서 올렸어요. 인간 불도저라고 해서.
올렸어. 어, 인간 불.
근데 그때는 아직도 그나마 유명, 그, 그렇게 유명하지가 않았으니까.
어, 어.
그 이후에 월드컵도 뛰고 인지도가 훨씬 더 어, 많아져서 좋아, 좋아졌을 때에 정대세는 인간 불도저라는 별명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다 누가 치운 것 치운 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좋아졌어. 어.
그래서 속으로는 어, 이 별명 제가 지었는데 이러는
자기 스토리텔링이 강해.
인간 불도저. 자, 우리 정대세 씨.
네.
차두리에게 초면에 큰 신뢰를 하셨다고요.
네, 그때 제가 독일에서 뛰었었을 때인데 그때 자두리 형도 독일에서 뛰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 그때 자두리 형을 만났는데 그때 한, 한창 광고에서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그런 게 있잖아요.
어, 그래, 그래. 어.
방송을 아예 안 봐, 안 봐가지고 그 내용이 뭔지 상품이 뭔지를 저는 아예 몰랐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두리 형이 대머리시잖아요. 아, 미, 밀으셔가지고 네, 산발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간 대머리야, 간 대머리야라고 저는 들렸어요.
어, 깎았지, 삭발, 삭발. 어.
저한테는 그렇게 들려가지고 간 대머리야.
아, 간대머리야, 간대머리야.
근데 무슨 대머리에 광고를 하는 거지?
어, 간대머리야, 어.
저렇게 제가 궁금해가지고 그리고 그때 궁금했었으니까 자두리 형한테 만나서 뵀을 때 저 혹시 간 대머리가 무슨 대머리인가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때 자두리 형이 빵 터져가지고 야, 간 때문이라고 무슨 간 대머리야 이러면서 그때부터 친해져가지고 집에서도 많이 풀어주셨고 독일 때
간대머리야.
반대머리.
제, 간대머리야 재밌네.
한국에도 같은 타이밍에 들어왔거든요.
음, 음, 재밌네.
네. 저도 은퇴를 해서 삼십 년 동안 축구를 해왔으니까 이제 아예 운동 자체를 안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은퇴해서 한 이, 삼 개월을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본능적으로 운동을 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결국엔 지금은 현역 때 못했던 것들 다 해요.
도파민이지.
스키도 타보고 로드바이크도 타보고 골프도 인생 걸고 하고 크로스핏 하게 되면은
어. 어. 인생 걸고 해. 골프를 왜
그래서
내가 보니까
인생을 걸어?
결국에
골프장에서도 많이 울 스타일이야.
오비라면은 맞아.
많이 울 것 같아.
그때도 부정적인 부정적인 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아, 너 골프장에서 이렇게 울면 진짜 너 화제 되겠다.
골프장에서는 저. 선수들이 골프장에서 울고 있는 사람 보면은 저예요.
오비 오비. 너 골프장에서 이렇게 울면 진짜 화제돼. 너, 너 뜬다 진짜 너 이렇게. 와.
정대세 씨 노래 잘해요?
저는 개 못해.
그래.
네, 알겠습니다.
얘가 얘가 뜨려고 환장하는데
예.
제가 집에서 노래 부르면은
벌써 뭐가 됐 했겠지. 자, 우리 저 대세가 여러 나라에서 이제 축구를 했잖아요.
어.
오 개 국어 가능하다. 일단은 뭐 한국말, 어, 일본말, 어,
일단은 일본에서 태어났으니까 일본어는 네, 원어민으로 얘기할 수 있고 어렸을 때부터 한국말도 배웠으니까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고 어.
어, 어, 어.
외국어를 배우는 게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 영어도 대학교 때 배웠었어요.
어, 그래?
독학으로 제가 혼자 노트를 지금 하면서.
어, 어,
그리고 제가 스트라이커니까 주변에는 브라질 선수가 엄청 많아요.
음, 음.
공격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려고 포르투갈어도 배웠고 독일에 가서 독일어도 배웠어요.
포르투갈, 어. 아, 그래? 그거 좀 해줘봐요, 그럼.
그리고 네, 저 자기소개부터.
응.
예, 어, estou 정대세, eu estou muito feliz uh, porque estar aqui e eu, eu quero encontrar um, uma vez uh, sucesso através deste programa.
음.
이게 포르투갈어로 제 여기 여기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제이의 성공을 이루고 싶어요.
아, 그렇게 비장하게 얘기했어?
이렇게 얘기했고.
야, 뭐 자기소개하자고 그랬는데 뭐 그렇게까지 뭐 비장하게.
야, 자기소개 그렇게 성공, 아, 끝까지 본인 어, 피알이네.
너 제이의 인생을, 야, 그래? 야, 너 정말 대단한 야망남이구나.
제이의 segunda sucesso, segunda sucesso através deste programa.
진짜 야망남이네.